콜라. 콜라 어디 가요? 언니 택배 갔는데. 콜라. 관심이 많아? 콜라 거기 숨었어? 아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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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, 콜라 여기 들어와봐요. 콜라 여기 들어와봐. 어? <laughs> 콜라 안녕. 거기 쏙 들어갔어? 콜라. 콜라 안녕. 콜라 안녕. 콜라 거기 쏙 들어갔어? 콜라 어떻게 이렇게 사이즈가 딱 맞아? 응? 꼬리 움직이는 것 봐. 콜라. 콜라 안녕. 콜라 안녕. <laughs> 안녕. 악수. 악수. 거기가 좋아? 거기 어떻게 딱 맞는 박스로 들어갔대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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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거기 박스가 좋아? 안 좁아? 안 좁아? 응? 콜라 안 좁아? 콜라 이제, 콜라 이제 아깽이야? 아깽이야. 지금은 아깽이어서 괜찮은데 콜라 크면 여기 못 들어갈 텐데. 지금도 지금 엉덩이가 삐죽 나왔어. 좋아? 좋아? 응? 콜라 안녕. 어, 콜라 귀, 귀가 뒤집어졌어, 콜라야. 콜라 귀가 뒤집어졌어. 귀 좀 세워주면 안 돼? 귀 좀 세워줄게. 아이고, 귀만 세워줄게, 콜라야. 아이고, 아이고, 귀 세워줄게. 아, 귀만 세워줄게, 귀만. 귀만. 어이구. 아이, 귀 세워줬다. 귀 세워줬다. 안녕. 콜라 안녕. 콜라 안녕.